네, 주식명가 MTNW 위원들은 오전장에 어떤 종목을 주목을 했을까요? 종목명부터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MTNW 위원들은 모두 현대차 질주 속에서 자동차 부품주를 매수 포인트로 짚어주셨는데요. 김도영 위원은 에이치엘 만도를, 바통터치 최현범 위원도 에이치엘 만도를, 그리고 바닥탈출 최명성 어드바이저는 대유 에이텍을, 박진섭 어드바이저는 서연 이화에 주목을 해주셨습니다. 네, 종목들 흐름 체크하고 오시죠. 자, 김도영 위원은 에이치엘 만도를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인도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수주 확대 기대감을 실어가자라는 게 포인트였고요. 일 분기 실적 어라운드를 기대해보자라는 게 함께 매수 포인트로 짚어주셨습니다. 자, 매수가 밴드는 사만 삼천 원에서 시초가 편입이고요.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오만 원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시초에 사만 육천 원대까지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다만 현재는 변동성을 보이고는 있지만 어, 손절가 삼만 팔천 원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통터치 최현범 위원도 에이치엘 만도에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역시나 같은 포인트였습니다. 네, 현대차 인도 아이피오 기대감을 함께 실어가자라는 게 포인트였고요. 매수가는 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자, 목표가 일 차적으로 오만 천 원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닥 탈출 최명성 어드바이저는요, 대유 에이텍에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현대차 기아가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기아 공장에 독점적으로 납품하는 이력에 주목을 해주셨고요. 매수가는 천사백 원입니다. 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천육백 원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시초에 천사백 원 위에까지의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현재는 삼 퍼센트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손절가 천이백 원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박진섭 어드바이저는요, 서연 이화에 주목을 해주셨는데요. 역시나 같은 포인트겠죠. 현대차 기아양 매출 대폭 증가한다라는 실적 어, 모멘텀에 주목을 해주셨고요. 매수가는 시초가 편입입니다. 자, 목표가 일 차적으로 이만 오천 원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시초에 그래도 시세를 보여주기는 했지만 현재는 이 퍼센트 가까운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절가 만 구천 원 지켜내고 있네요. 자, 오전장의 흐름 체크해봤다면 오후장에는 이분과 함께 전략을 세워보셔야겠죠. 자, MTNW 좋은 정보 위원님과 함께 할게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위원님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장 흐름을, 흐름을 보니까 코스피는 상승불, 코스닥은 약보합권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박스권 늪에서 허우적거리는 종목이 더 많은 <laughs> 상황인데요. 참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황금 맥점을 알면 좋을 텐데 좀 소개해 주시죠.
맞습니다. 뭐 지수는 좀 지지부진하고 뭐 지수는 좀 안정권이에요. 그건 이제 어떤 뜻이냐면 급등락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그 박스에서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그게 안정권이죠. 그런데 우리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허우적거린다는 표현이 제가 웃었습니다만 지금 그 장을 아주 한마디로 적절히 표현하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또 코스피는 지금 지수가 상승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한 영 점 사 퍼센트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장에서 하락 종목 수가 특히 거의 배 가깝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 겁니다. 제가 또 하나 팁을 드릴까요? 뉴스 나오고요. 시장에서 다 알고요. 이미 장대 양봉이 나온 종목들은 나한테 큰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장대 양봉 나옴에 아침에 들어가서 음선이 나오면 소위 말해서 내가 손실, 그러니까 산 가격에서 손실로 출발하는 거거든요. 이게 참 답답한 매매입니다. 그런 좀, 그런 좀 매매는 또 한번 지양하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 앵커님께서 황금 맥점을 말씀하셨잖아요. 그건 조금 결이 틀려요. 예, 그래서 일단 뭐 우리가 지금 순환 지수는 안정적이고 그런데 매매는 까다롭다. 그런 가운데서도 순환 종목 장세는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뭐 잘 아시다시피 반도체는 제가 아침에 선물 보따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constant, 그러니까 계속 이어지는 예, 어, 그런 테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K-뷰티, 화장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오늘은 이제 유전 개발주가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좀 이렇게 불을 살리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코스피 차트를 볼까요? 이게 참 답답한 거거든요. 이게 딱 갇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다고 뭐 지수가 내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침에 갭 상승하면 흥분하지 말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갭 상승하면 음선 나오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한번 지난 시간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실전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큰 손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큰 손들이 생각할 때 예를 들어서 뭐 투자하기 많고 그러니까 이, 삼 퍼센트만 그들은 수익을 취해도 예를 들어서 뭐 금액에 따라 엄청난 예 그게 수익이 나잖아요. 당연히 뜨면 매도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 개인 투자는 그게 아니죠. 아, 뉴스 나왔으니까. 예, 현대에서 이제 뭐 인도의 공장 지, 그, 저 뭐야, 상장한다고 그러니까 이미 그것을 주가 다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현대차에서 이런 것들은 크게 이제 먹을 게 없다는 거죠. 다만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 전 코스피 같은 경우는 괜찮고, 저는 오늘까지 코스닥이 이제 거의 매도의 클라이맥스에 왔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 노란색이고 음선 다섯 개거든요. 여기서는 물론 조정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번 상승폭의 딱 절반의 되돌림이 일어나고 있어요.
내일까지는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노리는 것이 좋겠다. 오히려 저는 코스피보다, 코스피는 우리가 계속 갇혀 있는데 이건 쌍, 그 코스닥은 쌍고점 치고 눌리면서 리바운드 임박했다. 코스닥에 중점을 두는 전략, 저는 어, 좀 선점 효과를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어, 한번 관심을 두는 것도 좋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특징이 이제 한국가스공사 이것도 이제 고금 행진이죠. 자, 제가 또 한번 팁을 드릴게요. 이제 오늘 이것에서 이제 가시화 되는가 봐요, 정부에서. 그럼 이게 이제 제일 이때가 가장 큰 충격 파동이었고요. 새롭게 fresh한. 이때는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거, 주식에 이제 뺐다꼬 뿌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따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굉장히 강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오늘 상당히 좋았던 어 그 화장품 여전히 좋죠. 이 선진 뷰티 사이언스라는 그런 회사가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라든가 그 다음에 색조 화장품 원료를 만드는 그 회사인데 이것도 가만히 보세요. 이렇게 우리 개인타들이 되게 좋아하는, 저는 뭐 이게 외람되지만 아마 제가 볼 때는 절반 이상이 이런 패턴 좋아할 겁니다. 전고점 돌파하고 장대 양봉 나오면 그 포모 신드롬, 내가 안 사면 나만 소외되는 것 같으니까 쫓아다니거든요. 저는 오늘 이거 황금 맥점에서 포착해서 이게 양양 패턴에서 오늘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 여러분들 뉴스 다 나니까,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은 제가 안 할 거예요. 다만 실전 매매에서 어떤 맥점에서 공략해야 수익이 나는지 그걸 계속 삼십 년 경험이 많은 제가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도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하면 이해, 이해하시면 되겠고, 어, 지금 장은 이런 것들 우리가 한번 음, 반면교사를 사보면 야, 어떻게 해야 수익이 나는지 또 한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코스닥 시장에서의 선점 기회 잠시 후에 찾아보도록 하고요.
네.
허우적거리는 네 개잘도 구명조끼 역할을 해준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자, 위원님의 종목 체크하고 갈게요. 씨엔씨 인터내셔널 먼저 볼게요. 어제도 추가적인 전략 세워주셨고 오늘 두 자리대 강세와 함께 다시 신고가 영역입니다. 보유하신 분들 더 홀딩해도 좋은지 궁금하고요. 자, 이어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볼게요. 이 종목 정말 레전드 종목입니다. 삼백 퍼센트 넘는 상승률인데 어, 오늘 추세 이탈 없이 고가 라인에서 다시 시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보유하신 분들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예, 일단 뭐 씨엔씨 인터내셔널, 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게 제가 여기 보면 유보율이 만 팔천 퍼센트라고 그랬고요. 실적이 엄청 좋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색조 화장품 오디엠에서 하고 미국 같은 데서 굉장히 잘 팔린다. 그리고 이, 저는 이 종목 봤을 때 자본금 십억짜리가 영업이익이 백억이 나오고 있어요. 그게 유보율이 만 팔천 퍼센트예요.
이런 것들이 틀림없는 거예요. 이거 뉴스 나왔나요? 그러면은 이 자리가 어디였냐면 양, 음양 자리였어요. 상승되면 눌림이었죠? 꾸준히 상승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세요. 왜냐면은 올라갈수록 장대 양봉은 여기서 우리가 뒤늦게 가담해서 아까 제가 한국가스공사 가서 말씀드렸잖아요. 크게 못 먹거든요. 그래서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셨다면 나머지 부분 한 십이만 원까지 보시는 전략 유효하고요. 제가 이 종목 에이에스하면 또 분명히 오해가 있으실 겁니다. 우리 앵커님께서 삼백 퍼센트, 삼백이십오 퍼센트 있거든요. 그럼 오래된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제가 이 종목 마디마디 여러분께 에이에스에 드렸기 때문에 오래 담가서 삼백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좋은 정보 알아주세요. 그런 차원이 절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오해가 없고 보시고요. 오늘 제가 이, 이 종목 에이에스하는 거 뭐냐면 이게 또 황금 맥점이 포착됐거든요. 다시 한번 관심거리에 지금 보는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평선 밀집에서 최근에 보게 되면 이게 전력 인프라 대장인데 글쎄 뭐 간헐적으로 사고 팔고 있으면 외국인들이 계속 집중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크게 막 많이 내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이십구만 원 이하에서는 한번 다시 한번 저의 관심이 필요하고요. 삼십일만 사천 원이 사상 최고치인데 이거 돌파도 한번 기대해 볼, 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어, 어, 다시 한번 관심권에 두는 전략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씨엔씨 인터내셔널 말씀을 해주시는 동시에 갑자기 다시 고개를 바짝 세웠습니다. 삼십일 퍼센트대 상승률을 키워갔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십이만 원까지 흐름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현재 다시 한번 관심이 필요하다. 어, 최고가 돌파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이렇게 위원님이 말씀을 하니까 이렇게 또 고개를 바짝 드는 종목들이 있는데 오늘 어떤 종목 보실까요?
어, 반도체는 꾸준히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실 뭐 어제도 제가 원익 큐엔씨 말씀드린 아침에 급등 나왔죠. 그다음에 그 전에 했던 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것도 어, 퍼센트 급등 나왔거든요. 예, 바로 미코였죠. 그래서 제가 보는 삼 인방 중에서 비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반도체. 이거 동사는 어, 디램하고 낸드 burn-in 테스트 검사 장비를 삼성전자에서 아주 그 납품하고 있는 삼성전자 벤더라 보시면 돼요. 이 회사뿐만이 아니고 자회사가 있는데 디에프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디지털 프론티어의 약자예요. 이 회사에서는 뭐냐면 웨이퍼 장비 있잖아요. 그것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은 삼성전자, 아우는, 아, 자, 어미는 삼성전자, 그다음에 또 자식은 예, 바로 하이닉스에 납품하면서 예, 굉장히 우리가 각광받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차세대 뭐 현재 뭐 에이치비엠 쓰리뿐만 아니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 예, 그거, 예, 이걸 가지고 이제 뭐 결국 엔비디아도 이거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서 조기 납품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한번 잘해 보실까요?
어, 이것도 그때 한 뭐 양양 패턴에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거 비슷한 패턴이죠. 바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예, 그리고 여기서 상승 다음에 눌림에서 오늘 또 한번 변국이 일어나고 있는데 양, 음양 패턴입니다. 이것들은 크게 리스크가 없거든요. 지금 현재까지 보면은 기관, 외국인 또 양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 좀 시세를 좀 이렇게 올려주고 있거든요. 오늘 장이 좋은가요? 이게 바로 저점 매수가 답이라는 거예요. 변곡점 매수가. 그리고 또 주봉을 보셔도 자, 양음양 패턴에서 이번 주 양선이 뽑는데 어디까지 뽑을지는 모르겠지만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 좀 주가가 올라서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만은 하여튼 뭐 이만 천오백 원 전후에서 매수는 무리 없겠고요. 목표가 이만 사천 원, 뭐 보수적으로 드렸어요. 전고점 이게 못 미치는 가격. 그 다음에 손절가는 만 팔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맥점 종목은 디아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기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원님, 위원님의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했는데 오늘 무료 방송 준비를 해주셨다고요?
예, 장 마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선점 효과란 뭐냐면은 장이 끝나면 내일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의 저점 맥점을 잡는 거예요. 예, 오늘 또 보시게 되면 우리 미코 같은 거 급등 나왔거든요. 예, 어제도 제가 무방에서 말씀드렸는데요. 그 다음에 오늘 뭐 디아이도 흐름 좋잖아요. 이런 종목 내일 또 없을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최근에 말씀드리는 것은 어, 한미반도체를 놓쳤다라면 그와 버금가는, 그와 유사한 그런 종목들이 있다. 그것도 함께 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예, 제가 장 끝나고 세 시 반부터 아직도 힘들게 매매하면서 우리 앵커님 말씀, 예, 방송 용어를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좀 안 좋고 아프고 허우적거리는 가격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일 시장을 위한 전략 미코의 후속주 잠시 후에 공개를 해주신다고 하시니까요. 함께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눠볼게요. 지금까지 MTNW 좋은정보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